오늘은 써니 호텔의 스태프들에서 알아보자. 써니 호텔 첫 번째 스텝, 레를 소개합니다. 레는 중부지방 아가씨로서 나이는 스물세 살입니다. 어, 상당한 미인이며, 어, 키는 이 미터 육십입니다. 조용하고 아름다운 성격을 갖고 있는 참한 아가씨입니다. 어, 남자친구는 있다고 주장하나 한 번은 본 적도 없습니다. 우리 써니 호텔의 어, 얼굴을 대표하는 아가씨입니다. 어, 많이 들이대는 한국 남자들 많으나 이제까지는 잘 방어하고 있다고 봅니다. 자, 레에 대해서 집중 탐구 감사합니다. 레 telephone. 레의 telephone은 어, 사실 월급을 다 땡겨가지고 산 애플 식스입니다. 베트남 아가씨들은 어, 전화기에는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리고 옷 좋아하고 쇼핑 좋아합니다만 어, 열심히 사는 관계로 월급도 작은 관계로 많이 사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의외의 사실은 술을 잘 먹는다는 사실. 아, 또 우리 카메라 찍고 있는 전성기 씨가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침을 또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침 닦아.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한 분 더 소개하겠습니다. 밤의 황제 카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카. 에, 여러분 픽업맨이고 카는 어, 스무 살밖에 안 먹었는데 모자 벗어 발마 오픈.
네? Okay.
정신 못 차리고 매일 머리를 저렇게 염색을 하고 있습니다. 카에 대해서 집중 탐구. 많은 한국 남자들이 왜 카를 찾는지 저는 모릅니다. 저는 알 수 없고 밤만 되면 카를 찾습니다. 여러분 왜일까요? 한번 두고 봅시다. 오시면 압니다. 카는 어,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Where do
Where country? Ho Chi Minh City.
싸운 유뉴저여
Now, new new house, new house,
어? 안장. 아, 내, 내 고발에 의하면 안장이라는 농톤입니다.
new house.
예, 농톤. 예, 예, 호치민 시티라 큰 도시라고 사기를 치고 있는 현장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예. 그 다음 지금 어, 한 명 더 우리 호텔의 관리를 맡고 있는 잉은 지금 디지, 디비 자고 있습니다. <laughs> 자, 우리 호텔 전경을 조금씩 리셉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Okay.
안녕하세요.
예, 현재 근무는 레의 근무 시간이고, 어, 밤에 픽업 갈 준비를 하고 있는 카는 지금 자는 걸 두드려 패서 깨웠습니다. 일단 여기서 우리 호텔 앞에를 보여드리고 보면은, 어, 여기 뒤에 보면 뭐 여러가지 어떤 여기 뒤에는 여러분 그 이태리 레스토랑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시정지. 여러분, 지난번에 한국 여자, 어, 아닌 팬에게 침을 흘렸던 저요.
Nói gì tự nhiên kêu nói.
네, 지금 팬에게 침을 흘렸던 카메라맨 전성기가 다시 레에게 작업을 거는 현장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예. 카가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 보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이 요청하셨던 써니호텔 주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보이는 곳은 이태리 식당 라포르치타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가교는 한국 식당입니다. 일본 식당이 절대 아닙니다. 앞에 지금 해산물 식당을 준비하고 있고요. 호텔과 여러, 이것이 써니호텔 전경입니다. 네, 카메라맨 전성기 씨 계속 침을 많이 흘려가지고 저 큰 덩치에 어딜 도망가.
안녕하세요.
우리 호텔 최고참 잉에 대한 집중 탐구. 잉은 레와 같이 중부지방 아가씨고 스물세 살입니다. 예, 레가 또 접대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잉은 우리 호텔의 코미디언입니다. 어, 이 친구가 상당히 똑똑한데요. 어, 우리 호텔의 모든 관리를 다 맡고 있는 친구입니다. 어, 나름 그 카메라 의식을 많이 하는데 상당한 코미디언입니다. 여러분 와시면, 보시면 이 친구가 얼마나 웃기는 친구인지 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상, 상당히 착실한 친구고, 뒤에서 이제 대한민국 하는 안나 씨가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laughs> 레, 안녕. 어서 오세요. 안녕.
안녕, 어서오세요.
어, 써니호텔입니다.
스네오제어입니다.
네, 우리 레에 대한 집중 탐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우, 다 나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텔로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웃. <laughs>